안녕하세요. 부산 전지역의 부동산을 전문 중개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박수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하단역 초역세권의 수익률 5%대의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매물의 투자 포인트는 첫 번째, 하단역 초역세권의 유동인구 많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상가 건물입니다. 두 번째, 공실 없고 연 수익률 5%의 안정적인 임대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하단역은 사상 하단선, 녹산 하단선, 광역 급행열차를 개통 예정으로 입지적 호재가 아주 많은 곳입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소개 매물은 하단역 초역세권의 상가 건물로 유동인구 많은 유흥 번화가에 위치해 있으며 현재 공실 없이 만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수익률도 5%로 높은 편이고 2026년에 사상 하단선 개통 예정, 2030년에는 녹산 하단선이 개통 예정입니다. 2030년에 가덕도 신공항과 오시리아역을 잇는 광역급행열차 개통 목표를 추진 중이고 하단이 정차역에 포함되어 있어서 호재가 충분한 지역입니다. 매매 금액은 56억이고 현재 임차보증금 2억 2,500만원, 월차임 2,275만원입니다. 지금 보시는 정보는 중개대상물의 표시사항입니다. 저희 수아네 부동산은 부동산 물건 정보를 포인트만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유튜브에 소개해드리지 못한 물건들이 많이 있으니 원하시는 조건에 맞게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